야, 먹음직스럽다. 아,
아까 삼만 원 줬잖아, 나. 삼만 원 줬잖아.
아, 맞다. 전화할 때 썼다.
줬는데 또 주나?
눈으로 보고 먹고 싶어야 사요. 야, 이 문어 멋있다.
안녕하세요. 내일 장사 나는 어디 갔어?
안녕하세요.
어디 있어? 요새 문어 키로에 얼마인데?
키로 비싸.
짝다리다.
아, 요게 짝다리네.
우리 뭐야? 동영상이야.
얘 내장 하나 주세요.
내장에 있네.
없나?
그 영도 준다고 도와온 했는데.
지금 나 하나 해야 되는데 국밥집에 이거 갈 건데 하나.
예. 이거 영도 준다고 없다이.
어?
영도 저거 준다고 아침부터 내가. 이야, 이 새끼야. 에이, 나 또 미세 닮았다. 아,
그 안에 들어갔노 왜 또?
아, 우리가 별나나.
아, 나 진짜.
저거가 많이 장만하는데 왜 없노, 내장이?
저만큼 잡으면 저거 내장 한 개 나오면 많이 나오는 거 아이가?
우나 내라, 그거 갖고.
치, 아, 불안해, 뭐, 쓴다 빼기도 되나?
전화 받고 안 그래도 갖고.
얘도 짝다리네.
응.
순놈들은 어느 거 보고 안다 그러던데.
숭놈은,
예.
여 지금 가운데 따잖아. 여 가운데 여 따잖아.
네.
이거 따잖아.
예.
여 따겠는데, 여기.
예.
여기에서 두 번째, 오른쪽에 두 번째 요 다리.
요 다리예요?
아, 요 다리 지금 요거 보면 곧 저거 생식기 없으니까 암놈이지.
예.
요 두 번째 다리.
아, 이놈은 암놈이에요? 암놈이 맛있어요? 순놈이 맛있어요?
그 다 안 그래. 그 생놈도 맛있는 거 맛있고. 근데 암놈이 한 팔십 퍼센트 암놈이 맛있지. 확률이 안 보면 암놈이 더 맛있다.
얘네들은 다 암놈이니까.
어, 요거 맛있다.
여기 맛있어요?
어.
삶으면서 맛있고 안 맛있고 딱 판단, 어, 딱 판단이 되네.
알지. 판단되지. 판단되지.
눈 갈아나와라 모르는 거. 눈을 갈아놨고 만지고 보면 이게 맛있나 했다. 보면 만지면 안다.
예, 그 깨끗하게 씻는 거예요?
응, 응.
첫 공정이 지금 그러면 씻는 거네.
그래, 깨끗이.
내장 떼낸 다음에
예, 깨끗이 씻고가 요 발판에 예.
예, 깨끗이 씻고.
몰라. 나 나에는 가네 참. 아따 문어 참아대.
문어 한 몇 킬로 돼요?
요거 이 킬로그램 이제 다 죽었어.
지금 꺼내요?
아니야.
잠깐만 갔다 올게요.
아까 그 칼로 뭐 하는지 한번 보자. 왜 그 칼?
어, 머리 또 찔러지.
네, 머리 찌르고, 그다음에 다리 어디 찌를 때 있는데?
예. 밑에, 밑에요.
어디?
아래요.
아, 고기를 한 번씩 찔러주면 물 빠질 때 그런 거예요?
그래, 걸으면, 걸어놔면 물 빠지잖아.
예, 예.
만약에 안 걸어놓고 그 소그리 얹어놨다면 뭐 필요 없지만 그래도 물은 좀 빠져야 돼.
예.
해봐요. 지금 다리 역할. 예를 들어서 이 걸으면 이렇게 걸어놓으면 안에 있는 물이 아래로 고이잖아.
네.
고이가 여기 아래 요 꼬불랑 요 구부러지는데 여기서 이제 혹이 생겨.
아, 아,
팅팅 불어가 물이 여기 아래로 고이보잖아. 이렇게.
아, 그래서 물 좀 빠지면 이쁘게.
그래, 어, 예, 좀.
오늘 포장 안 돼. 맞나? 음, 알았다.
요건 몇 킬로짜리예요?
이게 일 점 팔 킬로그램인가?
일 점 팔 킬로그램? 제일 맛있을 때겠다.
예.
음, 요 정도면 가격 얼마죠, 지금?
지금 요렇게 하면은 구만 원?
구만 원? 아, 이거 손님한테 택배 보내는 거예요?
예.
어디 서울이에요?
원래 서울은 아니고.
어, 이쁘다.
빨리 내려가봐요.